오늘 금태섭 의원님 모시고 사법개혁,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에 대해서 강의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시각으로 어, 우리 사법개혁과 검찰개혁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는 아주 그런 어, 귀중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명강의 부탁드리며 예, 예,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사법, 그러니까 법원 얘기하는 거죠. 우리나라 법원, 그리고 검찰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법원하고 검찰에 너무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겁니다. 국회의원들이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서로 고소고발을 합니다. 국회의원이라는 것이 그래도 국민의 손으로 뽑은 선출직 공무원인데 검사 앞에 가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미국이나 일본이나 독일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우리가 이름을 댈 수 있는 모든 선진국에서는 그런 식으로 검찰이 이 정치적인 문제에 되도록이면 뛰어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검찰에 달려가지도 않습니다. 사법개혁, 검찰개혁의 방향은 결국 우리 사회에서 이 법원, 검찰이 차지하는 영향력과 비중을 줄이는 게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문제를 법원이나 검찰이 나서서 처리해주고 있는데 선진국은 안 그러거든요. 우리나라는 심지어 천경자가 그린 그림인지 아닌지 문제까지도 검사가 나가서, 나, 어, 나서서 결론을 내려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기냐면 모든 사람이 검사하고 친하고 싶어합니다. 언제, 언제 자기가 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사업하는 사람들을, 사업하는 분들을 보면 뭐 다, 자기가 잘못한 게 없거나 문제가 없더라도 검사 친구 하나쯤은 갖고 싶어 합니다. 검차, 검사가 워낙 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검사의 힘을 떨어뜨리는 것이 우리의 검찰개혁, 사법개혁의 방법이 돼야 된다.
본격 소셜정치 미디어 금태섭 티비.